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메디니스 소울메이트 쿠션 목베개가 놀라운 할인가로 여러분을 기다려요. 편안함과 시원함을 동시에 선사하며 목안마 기능으로 뭉친 어깨를 시원하게 풀어주죠. 지금 바로 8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목과 어깨의 뭉침, 이제 시원하게 날려버리세요. 보스위즈 무선 마사지기가 놀라운 할인으로 찾아왔어요. 55% 파격 할인가로 부드럽고 시원한 마사지를 경험하세요. 44,100원의 건강한 힐링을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85% 할인가로 부드럽고 시원한 무선 온열 마사지를 경험하세요. 목, 어깨, 승모근, 허리까지 시원하게 풀어주는 3D 텐션 안마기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뭉친 근육을 편안하게. 2위입니다. 클로 넥앤프로 무선 목 어깨 마사지기로 뭉친 근육을 시원하게 풀어보세요. 38% 할인된 가격으로 86,200원의 부드러운 안마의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넥앤프로로 편안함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목 건강을 위한 특별한 기회. 웰시 목 베개 마사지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68% 할인으로 59,000원의 부드러운 안마 효과를 경험하세요. 편안한.